자, 오늘 대방어, 오늘. 대방어. 어, 대방어, 대가리요. 어, 칠 점 오 킬로그램 대방어. 칠 점 오 킬로그램 대방어 오늘 손질합니다. 한 마리 잡아보이시죠. 방어 선도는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? 진짜 좋아요?
네, 대, 네, 대박이야.
대박이에요. <laughs> 어, 아, 선도는 대박입니다.
때늦은 방어.
네. 죽이네.
자, 방어 한쪽 떴어요.
예, 예, 한쪽, 아우, 한쪽. 이거는 비치면 안 되겠죠, 실장님?
아우, 초상권 침해예요.
예, 알겠습니다. 이거는 안 비치겠습니다.
네.
아,
아우,
싱싱하네. 싱싱하게 칼이 들어가는 느낌이 다르겠네.
아우. 싱싱해서 칼이 안 들어가요.
아, 싱싱해서 칼이 안 들어가요?
네.
손에 담배 피고 가. 에,
자, 판 터지죠?
예. 저희 전주마트 수성권에서는 해콘에는, 자, 해를 당일 판매를 원칙하고 있사오니, 자, 유튜브 보시는 고객님들, 좋아요 꾹 누르시고, 회사로 오세요.
아우, 아우, 힘들어.
어, 힘들어요. 어, 이제, 예.
자, 두 판 떴어요, 두 판.
도판, 아우, 도판.
아우, 경유 쪽 자리가 나옵니다. 자, 뼈밖에 없죠?
네.
자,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, 자, 방어 엑스레이를 한번 찍겠습니다.
방어 엑스레이.
네. 방어 엑스레이를 찍으면,
<laughs> 야, 방어 엑스레이.
자, 자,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.
예. 자, 잠시 뒤에 해는, 해 뜨는 것도 동영상 찍어서 올리겠습니다. 자, 잠시 뵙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이해병대 화이팅!